7월 21일부터 9월 19일까지 약 2개월간 톱스타 뉴스에서 집계된 결과에 따르면 김소은이 독보적인 1위를 차지하며 대중의 큰 관심을 받았다. 김소은은 이 기간 동안 총 5건의 뉴스에서 9만원의 후원금을 기록, 전체 후원 금액의 26.5%를 차지했다. 평균 기사당 후원 금액은 18,000원으로 이는 팬들의 뜨거운 지지와 사랑을 방증하는 수치다. 특히 그녀가 출연한 뉴스 중 가장 많은 후원금을 받은 기사는 강태오, 29주차 빅데이터 배우 브랜드 1위 65회째, 이선빈, 변우석, 김소은, 김혜윤 탑5였으며 이 기사 하나만으로 4만원의 후원금이 몰렸다. 이처럼 압도적인 후원 기록을 세운 김소은의 앞으로의 행보에 대한 기대감은 더욱 높아지고 있다. 그녀의 성장 가능성은 물론 팬들과의 끈끈한 유대감이 기사 후원 금액으로 다시 한번 증명되었다. 2위를 차지한 변우석 역시 눈에 띄는 성과를 보여주었다. 변우석은 5건의 뉴스에서 총 8만 1,000원의 후원을 기록하며 전체 후원금의 23.9%를 차지했다. 기사당 평균 후원 금액은 16,200원으로 이는 그가 대중에게 얼마나 사랑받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지표다. 이선빈은 4건의 뉴스에서 8만원을 받아 3위에 올랐고 전체 후원 금액의 23.6%를 차지했다. 기사당 평균 후원 금액은 2만원으로 이는 그녀의 강력한 팬층을 잘 보여주는 대목이다. 상위권에 오른 배우들은 팬덤의 강력한 지지를 받고 있으며 이들의 인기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상승할 것으로 기대된다. 김소은, 변우석, 이선빈을 비롯한 톱 배우들이 팬들에게 얼마나 사랑받고 있는지를 수치로 확인할 수 있다는 점은 매우 흥미롭다. 또한 4위부터 10위까지의 순위를 살펴보면 강태오가 8만원으로 3위를 기록했으며 김혜윤이 6만 1,000원으로 5위에 자리 잡았다. 그 외에도 양준일이 5만 8천원으로 6위를 차지했고 방탄소년단 진과 진해성이 각각 35,000원으로 공동 7위에 올랐다. 박서진은 2만 6천원으로 9위, 임영웅은 2만 4천원으로 10위를 기록하며 팬들의 꾸준한 지지를 받고 있음을 보여주었다. 이 통계는 후원 금액을 기준으로 순위를 매기는 독특한 방식으로 스타에 대한 팬덤의 애정을 수치로 평가할 수 있게 해준다. 특히 후원금이 많은 뉴스는 톱스타 뉴스의 모든 기사 페이지에 노출되며 더 많은 독자들에게도 알려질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 후원 금액은 브랜드 평판에도 영향을 미치며 이는 광고주들에게도 매우 중요한 데이터로 작용한다.
팬들이 사랑하는 스타의 뉴스에 후원하는 방식은 단순한 금전적 지원을 넘어 스타의 인지도와 영향력을 넓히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 11위부터 20위까지의 순위도 흥미롭다. 김희재와 방탄소년단 제이홉이 각각 2만원을 기록하며 공동 11위에 올랐고 조정석은 11,000원으로 13위를 차지했다. 그 외에도 김지원, 이세영, 박창근 등이 각각 10,000원으로 공동 14위를 기록했다. 트로트 분야에서도 박서진이 26,000원으로 9위, 임영웅이 24,000원으로 10위에 자리 잡았다. 이처럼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 중인 스타들이 팬들의 지지를 받으며 꾸준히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다. 특히 이번 집계에서 후원 1위를 기록한 김소은의 성장은 눈여겨볼 만하다. 앞으로 그녀가 팬들의 사랑을 더욱 많이 받을지, 그리고 더 큰 성공을 이룰 수 있을지 기대된다. 후원 금액은 스타의 브랜드 가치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며 이 데이터를 바탕으로 광고주들이 마케팅 전략을 세우는 데 도움을 주고 있다. 마지막으로 후원 금액 집계 결과는 팬덤의 규모와 충성도를 가늠할 수 있는 중요한 지표로 작용하며 이는 스타의 앞으로의 활동 방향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인다. 앞으로 더 많은 후원과 사랑을 받게 될 스타들이 누가 될지, 그리고 그들의 성장이 어떻게 이어질지 주목된다. 김소은의 1위 기록. 7월 21일부터 9월 19일까지 최근 2개월간 톱스타 뉴스에서 독자들이 기사에 후원한 결과를 집계한 결과 김소은이 1위를 차지하며 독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김소은은 5건의 뉴스에서 9만원의 후원을 받으며 전체 후원 금액의 26.5%를 차지했다. 기사당 평균 후원 금액은 18,000원에 달한다. 가장 후원이 많은 뉴스. 김소은의 뉴스 중 가장 후원을 많이 받은 뉴스는 강태오, 29주차 빅데이터 배우 브랜드 1위 65회째, 이선빈, 변우석, 김소은, KimHyeYoon 탑5였다. 독자들은 이 뉴스의 집계 기간 동안 4만원을 후원했다. 1위를 차지한 김소은이 앞으로 얼마나 성장할지 더욱 기대된다. 변우석의 상승세. 종합 2위는 변우석으로 5건의 뉴스에서 8만 1,000원의 후원을 받으며 전체 후원액의 23.9%를 차지했다. 기사당 평균 후원액은 16,200원에 달하며 변우석의 인기는 점점 상승 중이다. 이선빈의 팬사랑. 종합 3위는 이선빈으로 4건의 뉴스에서 8만원의 후원을 받아 전체 후원 금액의 6%를 차지했다. 기사당 평균 후원 금액은 2만원으로 이선빈의 팬들의 꾸준한 지지가 돋보인다. 후원이 많은 뉴스의 중요성. 후원이 많은 뉴스는 모든 기사 페이지에 노출되며 더 많은 독자들에게 소식을 알릴 수 있다. 또한 빅데이터 브랜드 가치 분석 기사에 반영되어 스타에 대한 팬덤의 애정도를 평가할 수 있는 중요한 지표가 된다. 이는 브랜드 평판에도 영향을 미쳐 광고주들에게 유의미한 데이터로 활용된다. 7월 21일부터 9월 19일까지 무려 두 달간 톱스타뉴스 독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스타는 바로 김소은이었다. 이 짧지 않은 기간 동안 수많은 기사와 스타들이 주목받았지만 그 중에서도 김소은이 1위 자리를 차지한 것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독자들의 후원 결과를 집계한 데이터에 따르면 김소은은 총 5개의 뉴스에서 9만원의 후원을 받았다. 이 금액은 전체 후원 금액의 26.5%를 차지하며 기사당 평균 후원 금액은 약 18,000원에 이른다. 이러한 수치는 단순한 금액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김소은을 향한 팬들의 뜨거운 애정을 잘 보여준다. 김소은의 성장은 예고된 것일까? 7월의 뜨거운 햇살 아래 김소은의 뉴스가 처음 공개되었을 때부터 이미 많은 이들은 그녀에게 주목하고 있었다. 그러나 9월에 접어들며 그녀의 인기가 이렇게까지 치솟을 줄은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다. 특히 그녀의 뉴스 중에서도 가장 많은 후원을 받은 뉴스는 바로 별표 별표 강태오. 29주차 빅데이터 배우 브랜드 1위 65회째, 이선빈, 변우석, 김소은, 김혜윤 탑5 별표 별표였다. 이 기사는 집계 기간 동안 총 4만원의 후원을 받았으며 독자들은 강태오, 이선빈, 변우석, 김혜윤과 함께 김소은을 주목하며 그들의 팬심을 표현했다. 성공의 비결은 무엇일까? 김소은이 이렇게까지 독자들의 후원을 끌어낸 이유는 단순히 그녀의 연기력 때문만은 아닐 것이다. 기사의 내용뿐만 아니라 김소은의 자연스러운 매력, 팬들과의 소통 방식, 그리고 매체를 통해 전달된 그녀의 진솔한 모습이 큰 영향을 미쳤을 것이다. 후원을 통해 독자들이 김소은에게 전달한 메시지는 분명하다. 그녀를 향한 기대와 응원의 마음이 크다는 것이다. 기대 이상의 성과.
김소은이 1위를 차지했다는 것은 그녀가 앞으로도 더 큰 성장을 이룰 가능성이 크다는 것을 시사한다. 후원 금액이 단순한 수치가 아닌 그녀의 향후 행보에 대한 기대감을 반영하는 것처럼 독자들은 김소은의 앞으로의 활동을 더욱 기대하고 있다. 그녀가 선택한 작품, 그녀의 연기, 그리고 대중과의 소통 방식은 향후에도 많은 이들의 주목을 받을 것이다. 미래가 더욱 기대되는 배우. 이 두 달 동안 톱스타뉴스에서 1위를 차지한 김소은은 그동안의 성과를 바탕으로 앞으로도 더 큰 성장을 이룰 것이다. 독자들의 후원은 단순한 금전적 지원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그녀를 향한 지지와 사랑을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가 된다.